다들 미쳤어!
우리가 졌습니다.
제 계좌번호입니다. 계좌번호 여기로 매일 오백 원씩 입금해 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안 됩니다. 잠깐만, 됩니다. 미쳤어! 저희가 졌습니다.
우리 미쳤어.
그러면
한마디씩 다 해보죠, 그러면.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일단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생활 노출을 만약 하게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일단 도덕적으로 살게 됩니다. 나쁘게 살 수 없잖아요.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하지만 노출로 사생활을 하게 된다면 교통사고 후유증이 있는 이런 저 같은 슬픈 사연을 가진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다 까야 되는 겁니다.
네, 저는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마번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한 가지만.
저희가 지금 무슨 무슨 세상에 살고 있죠?
세상이죠.
그렇지만 그렇지만 저희는 지금 민주주의 안에 있습니다.
네.
바로 개인의 인권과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 곳입니다.
맞습니다.
게다가 포인트는 사생활입니다. 노출로 사생활을 지내는 거는 괜찮은 거죠.
씨씨티비 앞에서 자신 있습니까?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본인의 선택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괜찮은 겁니다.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노출로 사생활이 맞다.
벌써?
자, 한번 일어나 주세요. 자, 우리 마을, 자, 한번 돌아봐 주세요. 뒤에 국민들한테도.
사생활 노출에 대해서 영화를 하나를 예를 들게요. 트루먼 쇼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사람이 자라오는 과정을 모든 전 세계에 있는 시청자분들이 보시면서 그분의 팬이 됐어요.
아.
우리가 얘기하는 사생활의 노출은 바람직한 일상과 그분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그분을 사랑하게 됐죠.
그렇게 살게 되죠. 그리고 예.
예.
결국엔 그곳을 탈출하게 되죠.
자, 사생활 노출의 이특 씨.
노출로 생활한다고요? 가능합니까?
저는 지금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세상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고 누군가의 터치를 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요즘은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아, 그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저 사람은 이 무대에 내려갔을 때 그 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이런
비하인드 영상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뭡니까?
그렇습니다.